이분은 작년부터 올해까지 끊이질 않고 내년 줄에서는 또 깨져요. 응?
음.
또 시끄러워야 돼. 응?
음.
연애에서 뭐 달에서 일에서 다 깨지고 지금 난 뭐 철학자는 아니지만 응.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옆집 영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고요.
<laughs> 네.
이분의 사주를 듣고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으냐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바로 드려볼게요, 선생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천구백육십 년생이시고요.
아주 고집은 고집대로 있어. 응?
음,
고지식하면서도 한량이야.
음, 음,
응? 또 올해수, 작년수, 재작년수부터 저 올, 원래는 한 오 년이 시끄러워야 돼요.
음,
이분은. 응? 이 앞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어, 근데 재작년 수에서 자리 바뀜이 막 들어와 있어.
음, 음,
크게 들어와 있어요. 어? 근데 크게 들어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막 시끄러워야 돼. 구설에 시비에 막 관재에 막 이것들이 이분은 작년부터 올해까지 끊이질 않고 내년 줄에서는 또 깨져요. 응?
음,
또 시끄러워야 돼. 응?
음,
연애에서 뭐 달에서 일에서 다 깨지고 지금 난 뭐 철학자는 아니지만 응.
네.
그래서 계속 시끄러워야 된다. 윗자리에서 있어야 되고 머리도 좋고, 응?
음,
내가 가진 능력대로 흥도 많아 끼도 많았고 여자 사주 남자지만 여자야 풍채가 뭐 여자가 아니고, 응?
음, 음,
하는 행동들이 굉장히 조금은 어, 가볍다는 거야 이 사람이. 응?
음,
조금 사람이 좀 무게가 있는 게 요만큼도 없어. 응?
음,
겉모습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데 자, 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은 참 사람이 가벼워.
네.
그러니까 즉흥적이지.
음, 아,
어, 그러니까 사람이 고지식하기는 해갖고 한쪽에 생각을 해갖고 쭉 밀고 나가야 되는데 이 귀가 또 팔랑귀야.
네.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말하면 또 이 말, 또 여기에서 이 말하면 또 이 말, 음?
어,
이 말도 듣고 저 말도 듣고 그러니까 배가 어떻게 돼? 산으로 가는 격이다. 그래서 작년 올해에서는 구설 시비 다툼 관재, 어?
아,
아, 이것들이 지금 내년 내후년, 응? 그 다음 연도까지도 지금 계속 봐야 되는 쪽이다. 근데 운의 흐름이 지금 작년, 재작년 쪽에서 조금 바뀌어갖고, 응?
음,
어, 그러니까 삼자가 들어오기 전에 조금 바뀌어버렸겠죠. 응?
음,
그러면서 잠시 잠깐 조금 윗자리로 올라가고, 응?
음,
어, 하는 부분은 있었지만 그 자리가 내 자리는 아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내가 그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니더라도 그 자리를 못 이기면서 살아가는 쪽은 아니다.
음, 음,
왜 남 얘기 잘 안 들어? 이 귀는 얇아갖고 우리가 이런 건 좋은 말, 내 귀에 꽂히는 말은 들어.
음,
응? 근데 나한테 나쁜 말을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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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안 들어. 응? 그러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사는 사람이지. 응?
네.
그러니까 조금 어, 그러니까 윗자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누구를 부리고 가는 그 정도의 깜은 사실은 못 돼요.
음, 음,
응?
아,
그래서 운적으로 잠시 잠깐 진짜, 응?
네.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다 하락세를 지금 보는 쪽이야. 응?
음. 네.
어느 정도 지금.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혼자 혼자 살아가야 되는 사주인데 원래 일부종사 이부종사 못해요.
음.
이분은 내 여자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여자들을 봐야 되는 사주고, 응?
네. 어.
아주 흥도 많아 끼도 많아 고지식한 한량. 이 집안의 집안 자체가 그렇다는 거야.
음.
아닌 척하면서도 어, 그 끼들을 못 숙이면서 하는 쪽이라는 거죠. 응?
음음.
그러니 이분이 조금 윗자리에서 밑에 사람을 거느리고 갈 수는 참 능력 부족, 응?
음음.
어, 능력 밖의 사람이죠. 어, 관재가 끊이질 않아요.
아.
앞으로도 계속 있을 거고 사람의 환란이 정말 많을 거고 나중에는 이 사람이 나는 해줬다고 얘기를 해.
네. 어.
응?
음.
나는 얘기를 해줬다고 하지만 누구를 도와줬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 사람들이 이 사람의 그, 그 고마움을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음. 음. 음.
나중에는 외로운 사주. 또 명줄도 또 짧아요.
음.
어?
음.
어, 그래서 내 몸을 조금 조심해라. 왜 이 집안은 갑자기 꺾여갖고 갑자기, 응?
음.
갑자기 가신 분도 계시다는 거야.
음음.
머리 쪽으로, 심 쪽으로 가신 분도 계시다는 거야.
음.
그래서 이분은 자기 건강, 지금은 괜찮다고 하더라도 갑자기 꺾이는 수가 있다.
음.
그거는 자, 명줄에서도 갑자기 꺾여, 내가 있는 자리에서도 갑자기 꺾이고, 어, 그 자리를 지키고 나갈 수 없는 그거를 갖고는 있다.
네. 음. 음.
응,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자리를 뭐 내놓고 가오 떨어지게 막 내놓고 어, 내 잘못을 인정을 하면은 자, 자, 괜찮은데 내 잘못 절대로 잘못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잘못을 합리화시키는 음, 쪽을 갖고는 있죠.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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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래요?
아, 그럼 이분이 선생님 올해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여요?
안 좋다고요.
앞으로의 운기가 그러면 안 좋다는 게 좀.
이게 벌써 잠시 잠깐 조금 조용할 만하면 터져, 조용할 만하면 터져.
아.
그게 이 사람은 분명히 밑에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어, 위, 위쪽에서 지금 누구를 진두지휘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정도 누구를 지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깜은 아닌 거야.
음. 네. 깜냥이요. 그럼 지금 있는 자리가 높은 자리에 있다 그러면은 이게 맞는 자리에 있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보면.
아니죠.
아.
우리가 이러잖아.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조금 그렇지만 고, 고 돌아가신 분, 돌아가신 분, 고 정주영 그 회장을 본다고 하면은 그분은 얼굴에서, 응?
음. 회장님이요? 네. 네. 음.
그분이 다 잘했다는 건 아니야.
음.
그죠? 근데 그분은 얼굴에서 저분이 지금 화가 났는지 뭐가 좋은 건지 알았어?
음.
몰라요. 그분은 읽히지가 않아.
네네.
근데 이분은 어때?
음.
뭐가 좋을 때는 아주 좋아.
음.
뭐가 싫잖아. 자기 그거에 안 맞잖아.
음.
얼굴에 다 나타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때?
음.
상대방 쪽에서 다 읽고, 읽혀. 이 사람은.
음.
응?
읽히지가 않아야 그 정도 까면 되지.
그쵸.
이분이 이 고 정주영 회장이 사실 그 풍채로 이 큰 거를 어떻게 이루었겠어.
음.
그쵸?
음. 음.
어, 물론 이 사람도 뭐 다 장단점은 있겠죠.
음. 음.
그렇지만 그래도 얼굴에서 포커페이스 정도는 할 수 있는 그거는 됐다는 거야.
음.
근데 이분은 싫으면은 다 나타나.
음.
내 말 안 들으면 다 나타나.
음.
어, 내 말대로 명령을 안 따르면 다 나타나.
음.
잘라버려. 뭐 잘라버려. 여기 잘라버려. 내 이익. 어떻게 보면은 이기적인 쪽이죠.
음.
응?
음.
나 편한 쪽으로 나만의 테두리를 갖추고 있는 거지.
네. 음.
그래서 큰 일은 못 한다는 거야, 이분은.
아.
응? 그리고
아, 어떤 건 어쨌든 이분이 그럼 가장 큰 위기가 찾아온 시기가 있다면 언제인 것 같아요, 선생님?
이거는 지금 어 작년에도 시끄러웠지만 지금 음력 오월, 음력 오월이면 지, 지금 지났어요.
음. 음. 네.
지금이 유월이니까 지금 음력 오, 유월에서는 이분은 다 깨져라 부서져라 시끄럽고 시비 구설 관재, 또 나 이 사람은 나 혼자 살아가야 되는 사람인데 음, 나 혼자 살아가지만서도 그래도 사람 없이 여자 없이 남자 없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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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자기 혼자 자생하고 가기에는 솔직히 힘들거든. 이 사람은 누군가가 귀인이 들어와서 이 사람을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들어와야 이분이 클 수 있는 환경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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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람이 모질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 혼자 자수성가를 하면서 어, 나 혼자 힘으로 갈 수는 없어.
음. 음. 음.
그러면 옆에 사람들의 덕으로 가겠죠, 이분은.
음. 음.
근데 지금 오월, 유월이 다 깨져.
음.
나의 잘못이든 남의 잘못이든 지금 여기에서는 총대를 메고 네가 자빠지려면 자빠지고 네가 총대를 메고 가려면 메고 가.
음.
어, 이게 지금 음력 오월, 유월에 다 깨지고 부서지고가 돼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자이든 타이든 내가 시끄러워야 돼, 이 사람은. 응?
음.
그래서 그거를 해결을 하는 쪽이 지금 이 사람한테 지금 그 총대는 매어져 있죠.
음.
거기서 잘 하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자기는 살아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주변이 지금 다 꺾이고 가는 쪽이야. 응?
음.
어, 그러니까 머리 잘못 쓴 거죠.
아.
어, 그래서 올해 하반기, 올해 하반기부터 풀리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올해 하반기부터 또 꺾여 버렸어요.
네. 음.
그러면 장, 이제 내년 갑진년에서 또 꺾일 일이 또 있다는 거야.
네.
또 시끄러울 일이 있다는 거야.
음.
응? 응. 그러면은 뭐야? 편한 자리는 아니겠지.
네네네.
응?
아.
자기는 혼자 이겨먹고 간다고 지잘난 맛에 간다고는 하지만, 어?
음.
어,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야 돼.
음.
내 잘못도 다른 사람.
음.
응? 어, 내가 솔직히, 어?
음.
내가 잘못한 거, 어, 나로 인해서, 내 입에서, 내 행동에서 했던 것들로 인해서 지금 다른 사람들이 조금 피해를 보고 가는 쪽이 돼버렸죠.
음. 음.
응?
음.
응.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요.
응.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충분히 나온 것 같습니다, 선생님.
어, 운기는 조금 안 좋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